안녕하십니까. 과천시장 신계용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2025년 한 해를 돌이켜보면서 과천시 7대 뉴스를 우리 시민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아주대학교 병원 컨소시엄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입니다. 과거에도 병원을 유치하려고 하다가 우정병원이었죠. 그것이 부도 처리되면서 제가 민선 6기 첫 번째 시장할 때 국토부가 선정하는 장기 방치 건축물 정비 1호 사업에 선정이 되면서 2024년 1월 드디어 그 우정병원 부지가 아파트로 재바꿈하면서 우리 과천 시민을 위한 그런 주거 공간으로 제공이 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없던 그 종합병원을 이번에 막계동 특별계획에 아주대학교 병원 그 컨소시엄을 선정이 하게 됐는데요. 이 아주대학교 병원은 응급의료센터가 아주 독보적인 그런 상급 종합병원입니다. 앞으로 우리 과천 시민의 그런 의료 접근성 또 안정망을 획기적으로 강화할 것으로 그렇게 기대가 됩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과천 시립요양원 개원입니다. 우리 어르신들을 위한 요양원이 민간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시가 나섰습니다. 제가 첫 번째 시장할 때 기본 계획을 구상을 하고 2024년 1월 착공을 거쳐서 25년 8월에, 올해 8월에 140여 분을 모실 수 있는 그런 요양원으로 개원이 됐습니다. 예, 정말 우리 어르신들한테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예, 세 번째 뉴스입니다. 지식정보타운 내 단설중학교 부지 확정입니다. 사실 지식정보타운에 중학교 부지가 있었는데 학령 인구가 없다는 이유로 교육청이 일방적으로 취소를 했었죠. 그래서 22년 제가 민선 8기 들어오면서 중학교의 필요성을 정말 우리 시민 여러분과 함께 많이 어필을 하고 이래서 마지막에는 환경부 장관님도 만나 뵙고 그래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극복한 끝에 25년 올해 5월에 그 지구계획 변경 승인 고시가 되면서 최종적으로 단설중학교 부지가 확정이 된 소식입니다. 네 번째 뉴스입니다. 주암지구의 본청약을 3년 앞당긴 성과입니다. 당초에 LH가 하수처리 시설이 없다는 이유로 일방적으로 28년으로 본청약을 정해놨는데요. 서울시장님, 오세훈 시장님을 만나서 서울 탄천 하수처리 시설을 좀 임시, 저희 하수처리 시설이 완공될 때까지 임시적으로 사용을 하자 하는 그런 요청을 드렸고, 서울시에서 받아들여서 우리 주암지구에 본청약 28년으로 되어 있던 것을 3년 앞당겨서 올해 8월과 12월에 본청약이 이루어지게 된 그런 결과입니다. 아무래도 주암지구가 3년 앞당기다 보면 여러 가지 건축비도 낮게 돼서 분양가가 그만큼 싸지게 되는 그런 결과를 얻게 된 것입니다. 다섯 번째 뉴스입니다. 에어드리 공원이 2025년 우수놀이시설 최우수 시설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전국의 어린이 놀이시설이 8만 개가 있답니다. 그 8만 개 중에서 저희 에어드리 공원이 최우수 시설로 선정이 된 겁니다. 여섯 번째 뉴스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과의 700억 원 규모의 상생협약 체결입니다. 주암지구에 위치한 이 LG에너지솔루션은 시가총액이 95조 원에 달한 세계적인 배터리 기업입니다. 이 배터리 기업이 리튬 이온전지 소재 중심의 그런 R&D 허브로 확장하기 위해서는 이 연구동 증축이 필요한 이런 시점이었습니다. 과천시가 지구관리 계획을 변경을 해서 이것이 가능하도록 해드렸고요. 그러다 보니 LG엔솔에서는 공공기여로 저희 시에 현금 500억, 그리고 기부 체납 도로 200억 규모, 총 700억 규모의 그런 상생협약을 체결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뉴스는 우리 과천시가 대한민국 지방재정대상 대통령상 수상입니다. 행정안전부가 주관한 올해 지방재정 대상에서 통합재정운영평가 부분 대통령상, 시군구 다 합쳐서 저희 과천시가 1위를 차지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국비 10억 원도 확보하게 되는 그런 성과도 이루었습니다. 존경하는 과천시민 여러분, 2025년 한 해를 돌아보면 정말 시간이 빨리 지나갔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내년 2026년에도 과천 시민의 안전과 행복을 최우선 가치로 삼아 현장 중심의 소통과 책임 있는 행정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가오는 2026년 병오년 우리 과천 시민 여러분 가정에 늘 기분 좋은 소식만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하면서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